안녕하세요. 닥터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뭔가요? 요즘 운동을 열심히... 빠지는 어, 이게 뭐예요? 이거 <laughs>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마시멜로 아니에요? 마시멜로네. 마시멜로. 마시멜로 먹는 건데? 피부와 지방의 모형이군요. 아 제가 오늘 와가지고 처음에 이거 보고는 그냥 누가 이게 마시멜로를 갖다 놓고 먹는 것보다 했는데 저희 또 제작진에게 <laughs> 감동적인 네, 너무 작품이에요. 너무 네. 네. 지방 흡입 수술, 지방 분해 주사의 정확한 원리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우리 몸의 피부를 구조화해서 <laughs> 만들어 왔다고 해요. <웃음> 이게 <웃음> 피부인 건가요, 여기? 이 수세미가 수세미 피부죠. <laughs> 네. 그리고 이 <laughs> <요> 마시멜로가 <laughs> 지 그리고 옆 네. 빨간게 근육. 근육 그리고 사이에 종이가 있는데 이게 또 아, 스마스 침이라고 네, 근육 근막 박수 한번 우리 제작진이 된거에 네, 대해서 됐습니다 이제 네. 먹으면 되죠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뭐 마시멜로 먹으면 뭐 지루를 두바퀴 반도 빠지지 않는다 네. 이런 솔직히 말이 되겠어요 제가 무슨 본드도 아니고 먹었어서 운동하면 빠지겠지 그주셔야죠 칼로리라는 얘기겠죠 마시멜로가 의외로 칼로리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안에 공기가 많이 들어있고 푹신푹신한거요 그래 오늘 그래서 지방흡입, 지방분해 주사 네. 이두 가지에 대해서 원리를 네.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다이어트라는 거는 네. 몸에 있는 지방들이 알아서 분해가 돼서 빠져나가도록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 그쵸, 네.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 몸 전체 어디에서 지방이 빠져나갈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네. 그런데 나는 목적이 팔뚝이야 여기가 가늘어졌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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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어 그쵸, 네, 네. 그럴 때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거기다 직접 무언가 조작을 가해야 됩니다 지방을 직접 건데. 뽑아내는 네, 그쵸, 수술을 네, 하거나 네, 아니면 네. 녹이는 주사 약물을 넣어서 두 가지가 되겠죠 네, 네. 지방흡입 수술은 여기 는 마시멜로를 빼는 거죠 네, 꺼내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네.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은 지방세포의 개수가 줄어들면서 살빠지네 지방이 줄어들빠져요 네. 지방흡입의 네. 지방 경우에는 정말 이거를 다뺄 네. 수는 없고요 네. 어느 정도는 남겨놔야 피부가 너무 울퉁불퉁해지거나 이런 걸좀 막을 수가 있어서 네. 일부러 어느 정도는 남겨가면서 네. 수술을 하게 되고요 시술 같은 경우에도 비슷 거의 비슷합니다 네, 네. 조작을 가하는 위치는 똑같죠 그래서 이 기술의 가장 네. 스킬이 중요한 네. 거는 가운데는 있 지방만 쏙쏙 녹여야지. 네. 만약에 너무 피부층에 있는 지방을 건드리게 네. 되면 네. 피부가 쭈글쭈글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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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깊숙이 들어가서 근육을 건드리면 통증도 심하게 생기고 잘못하면 어떤 근육에 문제가 생기게 네. 되죠. 네. 네. 그래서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 지방만 네. 제거를 하면 되는데 네. 이게 맛있네요. <laughs> 한 개씩 더 드시죠. 음, 음. 우리가 이렇게 좋은 시청각 자료를 가지고 네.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로 지방 흡입 수술, 지방 분해 주사의 네. 시술 수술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짠! 제가 음, 지방 흡입 수술 그리고 지방 분해 네, 주사 네. 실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네, 네. 수술방으로 왔습니다. 네. 그리고 음. 비만 환자분이 와 계신데요, 두 분입니다. <laughs> 시작하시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히 지방 흡입을, 저서저배을제 배사 배식을, 배식을, 배식을 <laughs> <laughs> 할수 있는 장비라고 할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은 빨아들이는 어떤 음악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계 그리고 거기에 이제 관을 연결하고 사람 몸 속에 들어가는 이런 캐뉼라를 이런 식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진짜 지방을 뽑아내는 거죠. 저거 이렇게 네, 네, 가까이서 네. 볼수 있을까? 한번 보시면은 이 끝에는 뭉툭한 관이에요. 구멍이 세 네. 개가 뚫려 있습니다. 이 캐뉼라라고 하는데 관의 이름이 메르세데스라고 하는데 구멍이 세 군데 뻥뻥 뚫려 갖고 벤치 마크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계속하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흡입기를 작동을 시키면. 여기서 이제 빨아들이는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걸알수 있고, 이게 두부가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 만약에 지방으로 들어갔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이는 거. 오, 뽑혀, 네게 <laughs> 오, 딱이정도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뽑혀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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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소리는 처음 드신 네. 분들은 무서워할수 있는데, 사실 집도 하는 의사입장으로서 굉장히 약간 네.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방이 잘 뽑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니, 위에가 조금 가라앉고 있어야지 빠지면서. 네. 그렇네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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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여기에 다 빠지면. <laughs> 모르겠다. <laughs> 버리지 뭐. 돈 많이 버셨는데 기계 하나 새로 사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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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기계는 안 되고요. 가만 <laughs> 버리게요. <laughs> 이게, 그리고 또한 가지가 일반 분들은 네. 지방 흡입을 하면 지방에다가 이렇게 탁 꽂아놓고 마치 우유가 빠지듯이 쭉쭉쭉쭉쭉 지방이 빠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스트로크라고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하거든요 네. 여기에서 바로 수술 경험이 그쵸. 많으신 네. 분과 많지 않은 분들의 차이가 나오죠 안에 보이지가 않잖아요 피부로 쌓여져 있고 안쪽이 지방이 져니까 양손의 감각만 가지고 지방을 모양을 잘 다듬으면서 마치 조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쵸. 눈으로 보지 않고 조각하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라 경험을 네. 많이 해본 분만이 모양을 이쁘게 네. 잘 만들 수 있어요 흉질하게 아무 울퉁불퉁해질 수 네. 있는 제가 아까 이게 가장 간단한 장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왕복 운동을 도와주는 어떤 장치나 이런 것들도 이제 갖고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는 더 효율적으로 뽑기 위해서 그런 장치를 쓰기도 하고 근데 네, 잘 빠졌을까요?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데 네, 네, 네. 이 사이에 지방이 네, 뽑혀 네, 네. 나가서 네. 날치 되셨죠 네. 네. 근데 이거 두부 청소는 어떻게 하실지 아 이건 그냥 <laughs> 버려야 될것 <laughs> 같습니다 <되겠죠>? 환자분의 안전을 <laughs> 위해서 저희 부자 병아이군요 <laughs> 네. <그냥. 웃음> 제가 지방 분해 주사에 대해서 설명을 또 드릴게요. 지방 흡입 수술이 아무래도 국수 지방을 제거하는 그렇죠. 데에는 네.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수술, 치료 방법이에요. 네. 하지만 아무래도 수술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무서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렇죠. 되겠지. 그래서 네. 나는 국수 지방을 빼고 싶지만 수술은 못 하겠다 하는 분들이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지방 분해 주사입니다. 여기 지방 분해 주사 약물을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 주사가 지방층에 들어가면은 보통은 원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방세포를 불려서 터트려서 지방세포를 사멸시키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홀븐 수용체라고 있어요 너 지방 분해해 라는 신호를 주는 게 있는데 그 신호가 양복식기 말의 약물에 들어있어요 그 다음 주변의 혈관들을 뭐 확장시켜서 또 원활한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약물들이 믹스에 대해서 섞여 있습니다 지방 분해 주사를 놓는 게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땅 꽂아 갖고 약물을 넣는 방법 가장 간단하게 주사 약물을 넣을 수는 있지만 약물이 고루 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캐뉼라를 이용하는 건데 끝에가 뭉뚝합니다. 이 네, 보이시나요? 네. 옆구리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 캐뉼라의 특징 장점은. 한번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통증이 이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또한 가지는 지방분의 약물을 이캐류라를 이용해서 주입을 했을 때에는 지방층에 비교적 고루고루 주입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꽂은 상태에서 분산해서 지방층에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어유 날씬해졌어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또 정리를 해야죠 네, 네, 지방흡입 수술과 지방분해 주사 명확하게 장단점이 갈리죠 그쵸, 네. 간단하게 한번 먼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붓기라든지 회복이라든지 이런 게 오래 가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네. 확실하게 뽑아낼 수 있다 끄집어내는 거죠 끄집어내는, 끄집어내는 네. 그런 장점이 네. 있다고 볼수 있겠고요 반면에 지방분해 주사는 시술하고 나서 효과를 얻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쵸, 네. 그리고 흡입 수술에 비해서는 분명히. 효과의 양이 적어요. 네. 하지만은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통증이라든지, 네, 붓기나, 뭐, 이런 붓기나 여러 저. 가지 네. 부작용의 위험성도 현저하게 그쵸. 적고요. 네. 그런데 흡입수술은 뭐한번 하면 끝난다고 하면은 분해주사는 그래도 좀몇 번, 여러 번, 네, 여러 번 시술을 네네네. 해야 되는 그런 단점도 있죠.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방 흡입수술이나 지방 분해주사를 네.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처해있는 상황이라든지 네. 시간 이런 시간, 거를 네. 잘 고려해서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도저히 결정을 못 하시겠다. 그럴 때는 또 밑에다가 댓글로 남겨 주시면 네. 우리 박덕주 원장님께서 네. 친절하게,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시도록 달아 하겠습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좋은 정보를 얻으시기 위해서 또 여러분 해주셔야 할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닥테레였습니다